신데렐라게임 드라마 줄거리를 예상해봅니다. 난 누나도 이해 안 되고 두나 누나도 미워. 이 녀석도. 과거 어느 비오던 날 은총이가 갓난 아기였을 때 구지석은 은총이에게 줄 인형을 만들고 있는 구하나에게 속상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난 너희한테도 은총이한테도 부모님만큼은 못돼도 적어도 은총이가 세상에 혼자가 아니란 거 알게 해주고 싶어. 구하나는 양부모에게서 받았던 사랑을 돌이켜보며 은총이에게 똑같이 돌려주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는데요. 이두나는 교통사고를 당해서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구하나의 말을 들어보면 은총이가 세상에 혼자라는 걸 느끼게 하지 않을 거라는 말이 이두나가 죽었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하는 말 같고, 죽어버린 이두나가 구하나와 어릴 때 얼마나 친한 사이였는지 아는 구지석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은총이가 아직 구하나의 아들로 입양된 것이 아닌데도 이두나를 원망하는 투로 들리는 것이 마치 이두나가 은총이를 구하나에게 맡기고 떠나서 어쩔 수 없이 구하나가 키우고 있는 듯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은총이가 아직 걷지도 못하는 갓난아기일 때부터 구하나가 키웠으니 은총이에게 자기가 엄마라고 인식시키며 살았을 수도 있는데 아직 어려서 엄마가 죽었다는 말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은총이는 구하나가 확실히 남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왔습니다. 구지창은 은총이에게 구하나의 등골을 그만 빼먹고 할머니를 찾아가라는 말도 서슴없이 하고 있는데요. 정말 이두나가 죽었다면 은총이가 지창이 삼촌에게서 농담 반 진담 반인 그런 말을 듣고도 어떻게 기 하나 죽지 않고 삼촌이나 나나 이모랑 피 한 방울 안 섞인 건 마찬가지라면서 오히려 더 씩씩하게 발끈할 수 있는지 볼수록 야무진 아이입니다. 구지석은 이두나의 아들까지 맡아 기르면서 구하나가 자신의 인생은 포기하고 살기로 작정한 듯이 보여서 답답해서 한마디 한 것이겠지만 자식을 두고 세상을 떠난 이두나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이두나가 밉다고 말을 하기는 어려울 텐데 아마도 구지석의 불편한 심리 표현은 이두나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암시하는 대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두나는 당장 은총이를 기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구하나가 은총이를 키워온 것일 텐데요. 은총이의 꿈은 구하나에게 이모가 아니라 엄마로 부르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구하나도 모르지는 않을 것이지만 구하나는 은총이의 할머니를 찾아주기로 약속을 하였고 은총이의 할머니에 대한 단서는 이미 이두나가 어느 정도 제공을 해준 것이 있기 때문에 포기를 하지 않고 찾고 있는 것이라 여겨집니다.
이두나는 구하나와 같은 날 보육원에 입소를 하여 각각 다른 가정으로 입양이 되었는데 이두나의 양부모는 이두나가 자라면서 부모에 대한 기억이 조금씩 날 때마다 친부모를 찾아주려고 하였을 것이지만 이두나의 양부모는 이두나가 은총이를 낳기 전에 죽었을 가능성이 있고 이두나는 다시 혼자가 된 몸으로 한국에 들어왔다가 사고를 겪고 구하나가 이두나의 아들을 외면하지 못해서 길렀을 것 같습니다. 이두나가 죽은 줄 알면 이두나의 양부모가 은총이의 존재에 대해 모른 채 지금까지 살아왔을 리가 없을 텐데 구하나가 찾는다는 은총이의 할머니는 이두나의 양모가 아니라 신여진을 의미하는 것이 더 확실해집니다. 구지석은 유학을 떠났다가 오 년 만에 한국에 돌아와서도 아직도 구하나가 은총이를 데리고 사는 것에 불만을 품었고 동생들 뒷바라지하느라 결혼도 안 하고 사는 구하나에게 돈을 건네면서 이제는 짐을 벗어버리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구지석은 어릴 때부터 구하나에게 특별한 마음이 있었던 것인데요. 성당에서 우연히 마주친 구하나가 자신의 집에 입양되면서 누나로 부르기는 했지만 친구 같은 애정이 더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후에 구하나가 떠나지 않고 계속 한 집에 살고 있는 것에 부담을 느껴왔습니다. 구지석은 한국에 돌아와서도 구하나에게만은 돌아온 것을 비밀로 하였고 동생들에게조차 해성그룹의 총괄 본부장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구하나는 해성그룹에 입사 지원서를 내고 면접을 보러 가던 날 구지석과 마주치게 되었는데 윤세영은 구하나와 구지석이 가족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구지석의 총괄 본부장이 되어 자신을 위태롭게 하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사사건건 불미스러운 일로 얽히는 삼류 가이드 구하나까지 직원으로 들어오는 일은 용납할 수가 없어서 구하나가 알선을 했다는 약점을 잡아 탈락시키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구하나가 면접을 볼 때 실시간으로 신여진이 그 상황을 보고 있었는데요. 신여진은 구하나 덕분에 두바이 고객의 컴플레인을 해결한 것에 답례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두바이 고객은 해성투어에 구하나를 적극 추천을 해주어서 구하나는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구하나는 윤세영 밑에서 일하게 되면서 갖은 난관에 부딪히게 되지만 당장 전남친에게 빌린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에서 어렵게 취직한 회사를 포기할 수 없어서 꿋꿋하게 버티지만 어릴 때 유진과 함께 윤세영이 배에서 놀던 장면을 목격한 적이 있었던 구하나는 윤세영이 그때 그 아이라는 것이 기억이 나면서 윤세영에게 두려움을 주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구하나가 알선을 했음에도 합격한 것이 회사 내에 소문이 나면서 사무실 직원들은 구하나에게 눈치를 주거나 따돌리기가 일쑤였는데요.
구하나라는 신입 직원 얘기 들어봤어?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알선하다가 잘렸대. 아니, 우리 회사는 뭘 보고 사원을 뽑는 거야? 얼굴 보고 뽑는 거야? 그거 다 성형빨 아니야? 아니, 회사 이미지가 있지. 알선하다가 해고당한 사람인데 그런 애가 어떻게 우리 회사에 들어와? 혹시 낙하산 아냐? 회장님이나 사장님과 친분이 있는 사람? 여직원들은 구하나가 자리를 비울 때마다 수군거리는데 구하나는 저기요, 할 말 있으면 저한테 직접 말씀을 하세요. 저는 이 회사의 낙하산도 아니고 정식으로 면접 보고 당당히 합격한 거거든요. 제가 좀 부족한 면이 있어도 앞으로 우리 잘 좀 지내봐요. 윤세영은 뭐가 좋은지 웃고만 다니는 구하나를 보면 화가 올라오는데 구하나에게 너 핫산 부부에게 접근한 거 처음부터 다 의도적이었지? 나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우리 회사 지원한 거지. 내가 너 같은 허접쓰레기한테 당하는 사람으로 보이니? 하자 구하나는 두바이 고객님께는 제가 할 일 했을 뿐입니다. 누구를 골탕 먹이다뇨. 사장님이 직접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 합격 통보를 해주셨는데 이미 끝난 일 가지고 자꾸 꼬투리 잡지 말아주세요. 저 앞으로 열심히 앞만 보고 일할 생각입니다. 하자 윤세영은 우리 회사를 우습게 생각하는 모양인데 특채로 들어왔다고 마음 놓고 있다가는 큰 코 다쳐요. 과연 구하나 씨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두고 보죠. 구하나는 윤세영이 뭐라 하든 절대 기가 죽지 않는데요. 아무리 나를 갈궈봐라. 내가 꺾이나 천하의 구하나를 너무 과소평가하네. 나는 이 회사에 뼈를 묻고 말 거니까. 구하나는 총괄 본부장 취임식에서 구지석을 보고 놀라는데요. 지석아, 너는 나한테 서프라이즈 이런 거 계획하고 있었던 거야? 사람을 놀래켜도 너무 놀래킨다. 네가 총괄 본부장이라니. 사장님보다 더 영향력 있는 사람 아냐? 황진구인지 뭔지 잘난 척 하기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관상이더니 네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다니 내가 너무 든든한 거 있지. 너 나 잘 봐주라. 날 밟으려고 하는 사람이 곳곳에 깔려 있어서 말이야. 그리고 우리 그만 화풀자. 매일 회사에서 이렇게 만나는데 가족 간의 얼굴 밋밋하게 쳐다보는 것도 우습잖아. 안 그래? 하자 구지석은 우리는 가족도 아니고 회사에서도 티를 내지 마. 그리고 나는 가족이니 친구니 하면서 누구 봐주는 그런 사람 아니야. 실력이 없으면 해고 당하는 거고 안 그래도 알선이니 뭐니 해서 말들이 많은데 회사에서는 행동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하자 구하나는 너는 정말 찬물 끼얹는 데는 재주가 비상하구나. 네가 준 돈 그거는 내가 급히 쓸 데가 있어서 쓰고 월급 타는 대로 꼬박꼬박 갚을 테니까 걱정 마. 하자 구지석은 그 돈 갚으라고 준 돈 아니야. 나는 그만 우리가 인연을 끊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누나도 은총이 그만 보육원으로 보내든지 가족을 찾아주려면 제대로 움직이든지 해.
하자 구하나는 발끈하며 너는 지은이랑 지창이를 나랑 끊어놓으려는 것도 모자라서 은총이까지 떼어놓으려고 하냐? 은총이는 젖먹이 일 때부터 내가 키운 내 아들이나 마찬가지야. 구지석은 아들. 설마 은총이를 입양할 마음까지 갖고 키운 건 아니지. 잠시 돌봐주기로 해놓고 벌써 몇 년째야. 하자 구하나는 입양할 수만 있다면 못할 것도 없지 뭐. 그게 뭐가 어때서. 은총이 할머니가 어디 사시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는데 어떻게 찾냐? 그래도 살아계시다면 한국 내에는 계시겠지. 나한테 두나가 한 마리 있거든. 어릴 때 부모님이 주신 모자가 있다고. 나중에 은총이 할머니를 찾으면 그걸 보여주면 된다고 나한테 신신당부했단 말이야. 내가 왜 가이드를 했는데? 전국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은총이 할머니를 만날 날이 오지 않을까 해서 가이드 한 거라고. 너는 내가 혜성 투어에 다니는 게 그렇게 불편하니? 네 누나라는 거 알려지면 안 되는 이유 같은 거라도 있어? 하긴 누나가 알선하다가 잘리고 여기 들어온 줄 알면 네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긴 하겠지. 알았어. 나 회사에서는 절대 널 동생으로 대하지 않을게. 구지석은 구하나를 보면 답답하기만 한데요. 윤세영은 구지석을 불러내서 따지고 듭니다. 구하나 씨, 지석 씨 누나라면서 둘이 아주 작정을 한 거야? 나 물 먹이려고. 하자 구지석은 하루라도 나한테 독설을 퍼붓지 않으면 입이 간지러운 거야? 나도 몰랐어. 구하나 씨가 입사 지원서 낸 줄은. 하자 윤세영은 누나를 구하나 씨라고 불러. 그건 또 무슨 의미야? 둘 사이가 아무런 관계가 아닌 것처럼 위장이라도 하고 싶은 거야? 날 무너뜨리려고 이 회사를 누나한테 소개시켜준 거 아니었어? 하자 구지석은 탈락시킬 능력이 없어서 구하나 씨가 채용된 걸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야? 그렇게 불만이면 황진구 사장이나 회장님께 직접 따질 일이지 일개 직원 채용 문제로 총괄 본부장을 압박하는 건 스스로 자존심을 구기는 행동이 아닐까? 윤세영은 구지석의 말에 열이 받는데요. 최명진은 구지석이 본부장이 되었다는 소리에 불안에 떨며 윤세영을 닥달합니다. 세영아, 이게 웬일이야? 구지석이 본부장이라니. 그 자식이 뭐 볼 게 있다고 진구를 내치고 그 자리에 앉았다니. 리차드 한은 뭐하는 사람이길래 그런 애를 추천한 거야? 나는 걔가 미국에 유학을 온 것 자체가 수상했어. 걔네 집안 쫄딱 망해서 하루 벌어먹기도 빠듯했다면서. 그런 애 어떻게 너랑 같은 대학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어? 이해가 안 되네. 하자 윤세영은 원래 그런 사람들 도와주는 자선기관 있잖아. 운 좋게 구지석이 혜택을 받은 거겠지. 리차드 한이 그런 쪽으로는 많이 기부를 해서 업계에서는 꽤 호평을 받았으니 큰어머니도 거절을 할 수 없었을 거고. 하자 최명진은 네 큰엄마도 기부 쪽이라면 얼마나 손이 크신 분인데 큰엄마도 꿈뻑 죽을 사람이 왜 하필 구지석 그놈과 연관 있냐 말야. 나는 유진이만 안 돌아오면 네 인생이 탄탄대로일 거라 믿었건만 구지석 때문에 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다니. 이 엄마도 정말 하루도 편할 날이 없다. 하자 윤세영은 그나저나 큰엄마는 이번에도 법회를 여실 거래. 이제 그만 포기하실 때도 안 됐어? 하자 최명진은 예, 그런 소리 마라. 큰엄마는 눈에 흙이 들어가실 때까지 포기 안 하실 모양이야. 우리는 그냥 그러려니 해야 하지 않겠니? 괜히 심기를 건드렸다가는 찬밥 신세가 될 거니 말이야. 신여진은 유진이가 무사히 돌아오길 기원하는 법회를 빠지지 않고 열어왔는데 최명진은 이날도 불안에 떨며 참석을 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넘어가야 하는데 법회를 여는 날마다 내가 아주 잠도 못 자고 이게 무슨 꼴이람. 잠을 못 자니 화장도 안 받고 억지 울음 짜내야 하니 머리가 띵하다. 최명진은 법회에서 열심히 슬픈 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에게서 전화가 걸려옵니다. 최명진은 몰래 법당을 빠져나와 전화를 받는데 당신 왜 또 전화질이야? 매번 법회 열 때마다 자꾸 이럴 거야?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돈이 없으니까 없다고 그러지. 내가 해성그룹 사모님인 줄 알아? 하자 상대방은 해성그룹의 따님 말고 대를 이을 분이 누가 있습니까? 윤유진 대신 윤세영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게 뒤를 봐줬으면 그에 응당한 대가를 평생 치르셔야지. 이렇게 사모님이 큰 소리 치실 상황이 아닌 거 모르시나요? 하자 최명진은 글쎄 돈이 없대도 그러네. 누군 주고 싶지 않아서 그래. 그만큼 받아갔으면 이제는 그만할 때도 됐잖아. 그동안 뜯어간 돈으로도 건물을 몇 채는 사고도 남았을 거 아니야. 왜 자꾸 징징거리는 거야? 하자 상대방 남자는 이보세요 사모님. 징징거리다뇨. 말씀 함부로 하시다간 명줄 짧아지십니다. 저한테 주신 돈 다 써버리고 남은 거 없어요. 그거 몇 푼 되지도 않고. 주신 돈으로 유진이 목숨 다시 살릴 수 있답니까? 제가 사모님에게서 청구받은 통화 내용 아직 안 지우고 가지고 있다는 걸 자꾸 잊으시는 것 같은데. 정 사모님이 줄 돈이 없으시면 신 회장님한테 받아내는 수밖에요. 저도 입에 풀칠하기가 어려워서 말이죠. 하자 최명진은 당신 정말 일억이야? 그 파일 지우기로 약속해놓고 이렇게 뒤통수를 쳐? 당장 지워. 안 그럼 협박 공갈죄로 고소해버릴 거니까. 하자 상대방 남자는 고소를 하시려면 하십시오. 공갈 협박죄가 더 큰지 살인 청부죄가 더 큰지. 최명진은 불안한 마음에 남자에게 다시 사정을 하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 다시 조용히 대화로 풀자고요.
난 정말 가진 거 없어서 그래. 안 그럼 시간을 좀 더 주든가 해야지. 매번 법회 때마다 사람 숨통을 이렇게 조여서 어떻게 돈을 구해? 하자 상대방은 얼마나 시간을 드릴까요? 삼 일? 일주일? 그래요, 내가 특별히 사모님 사정 봐서 일주일로 합시다. 일주일 내로 돈 준비하세요. 안 그럼 해성그룹 회장실에 직접 찾아갑니다. 최명지는 전화를 끊고 주저앉아 있는데 윤세영이 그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 엄마, 큰어머니가 찾는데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방금 전화한 사람은 누구야? 엄마 표정이 좋지 않던데. 무슨 일이야? 하자 최명지는 너는 알 거 없다, 세영아. 엄마가 다 알아서 할 거야. 윤세영은 엄마 어디 올린 사람처럼 안색이 너무 창백해. 나 몰래 무슨 일 또 꾸미고 있는 건 아니지. 하자 최명지는 내가 무슨 일을 꾸민다고 그래. 너는 진구랑 결혼식만 무사히 끝내면 돼. 하자 윤세영은 그거야 나도 바라는 일이지만 지석씨 때문에 나도 불안해. 하자 최명지는 내가 그 인간 다시 만나서 입단속을 시켜야겠어. 너한테 엉뚱한 짓 하지 말라고 말이야. 너도 정신 똑바로 차려. 그 자식이 뭐라고 하든 절대 말려들지 마라. 최명지는 유진이 미국으로 입양을 간 뒤에도 어떻게 살고 있는지 계속 뒤를 추적하고 있었는데요. 혹시나 신여진과 만날 기회라도 생길까봐 전전긍긍해하며 살았고 유진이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흥신소에서 듣고 불안에 떨었습니다. 최명지는 유진이 신여진이 사는 동네에 가끔 왔다 간다는 것을 알고 결국 청부업자를 이용하기로 마음을 먹었는데요. 그 사람에게 뺑소니 사고를 일으키도록 지시를 하고 엄청난 돈을 대가로 지불했는데 청부업자는 유진이 죽은 후로도 계속 최명지를 압박하며 돈을 뜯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청부업자는 신여진이 법회를 열 때마다 최명지에게 더욱 큰 돈을 요구하였는데 최명지는 윤세영이 아직 해성그룹의 정식 상속녀가 아니기 때문에 돈을 마련할 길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신이 유진이를 뺑소니 사고로 죽게 만들었다는 것을 신여진이 알게 되면 윤세영의 인생은 끝이 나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말을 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요. 최명지는 신여진에게 형님, 오늘 법회를 다녀오니까 드는 생각인데 저 세영이랑 나가서 살까봐요. 하자 신여진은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최명지는 형님이 유진이 법회를 열 때마다 제가 너무 죄책감이 들어서요. 세영이는 아무 잘못이 없었지만 어린 마음에 유진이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지금도 남아있는지 형님이 새벽마다 유진이 방에 들어가 우시는 걸 매일 지켜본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 그 마음이 오죽하겠어요. 형님도 세영이 보면 자꾸 유진이 생각이 나실 것이고 세영이랑 따로 나가 사는 게 형님한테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자 신여진은 자네가 무슨 돈으로 나가 살아? 나는 세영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모르고 있었네. 세영이는 곧 결혼을 해서 신혼집에 들어가 살 텐데.
그럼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세영이 생각해서라도 결혼을 서두르는 게 낫겠구만. 내가 회사 일로 바쁘니 자네가 다 알아서 하게. 신여진은 결혼 준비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최명지에게 맡기는데 최명지는 청부업자의 협박에 못 이겨 결혼식 준비 비용으로 받은 돈으로 먼저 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윤세영은 최명지의 행동이 수상하다는 것을 이내 눈치를 채게 되는데요. 윤세영은 최명지를 회사로 불러 큰엄마가 엄마한테 이미 돈을 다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엄마는 식장 예약도 안 하고 아무것도 진척이 되는 일이 없잖아. 엄마 그 돈 어딨어? 하자 최명지는 세영아, 진구랑 결혼하는 거 조금만 미루면 안 될까? 진구도 너에 대한 마음이 확실하고 아직 서두를 거 없잖아. 하자 윤세영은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결혼을 빨리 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미루라니. 말이 돼? 하자 최명지는 세영아, 엄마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 돈 좀 썼어. 금방 다시 돌려놓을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하자 윤세영은 엄마 그 돈을 어디다 썼는데 그래? 큰엄마가 아시면 큰일 나는 건 몰라. 어서 말해 어디에 썼는지. 최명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세영아, 사실은 엄마가 유진이한테 몹쓸 짓을 했어. 유진이가 오래전에 큰엄마 집을 찾아온 적이 있었는데 엄마가 유진이가 돌아오려는 걸 막으려고 사람을 사서 사고를 냈어. 하자 윤세영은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럼 엄마는 유진이가 살아있다는 거 진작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왜 큰엄마한테 말 안 했어? 큰엄마 매년마다 유진이 돌아오라고 법회 여시는 거 보면서. 하자 최명지는 이게 다 널 위해서지 내가 괜히 그랬겠니? 세영아, 유진이는 안 돌아와. 그건 내가 장담해. 내가 죽였으니까 말이야. 그러니 이 일은 평생 묻어가야 하는 거야. 내가 니들 결혼은 다른데 빚을 내서라도 시켜줄 거니까. 이 고비만 넘겨보자. 윤세영은 어이없어 하는데 윤세영과 최명지가 비상계단에서 몰래 나누는 얘기를 구하나가 다 듣고 말았습니다. 구하나는 직원들이 자신을 자꾸 따돌리고 구지석은 회사에서 아는 척을 하지 말라고 하는가 하면 윤세영은 볼 때마다 자신을 업신여기니 잠시 비상계단에서 은총이 사진을 보며 화를 삭이는 중이었는데요. 자신을 몰아내려고 악을 쓰는 윤세영 모녀에게 이런 엄청난 비밀이 있었다니. 구하나는 대화 내용을 다 녹음을 해두었기 때문에 신여진을 찾아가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이제 구하나가 모든 사실을 폭로를 하면 최명지와 윤세영은 해성그룹에서 쫓겨나는 것으로도 모자라 감옥 신세를 면할 수 없게 될 것인데요. 청부업자는 윤유진을 죽였다고 했지만 해성그룹의 외동딸인 윤유진을 죽이면 자신에 대해 더 큰 화가 올 것을 계산해 두고 납치하여 윤유진이 죽은 것처럼 위장하였을 것입니다. 은총이가 해맑은 것을 보니 유진이는 죽지 않았을 가능성이 더 크고 언젠가는 은총이 곁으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